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교환하실 분 찾을 건데요. 일단은요 바깥에 소리 정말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 과음 소리는요 밖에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소리가 날 거니까 정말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제가 찍다가 끊겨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얘는요 미니어처 용품이에요. 엄청 소소한 미니어처 용품이에요. 일단 얘는 어머야 정말 정말 죄송해요. 자주 떨어질 수 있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얘는요 일단 받은 토핑함인데요. 안에 보면요 이렇게 물감도 들어있고요. 물감 그리고 이런 정체를 알 수 없는 것들이지만 넣었습니다. 그리고요 이런 버터 표현제, 이런 도자기 접시, 이런 펜 두 종류가 있습니다. 미니 펜 넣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넣어주고 왔고요. 마감은요 뭘로 할 거냐면요, 잠시만요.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아, 정말 죄송해요. 어이구, 죄송합니다. 하하하하. 얘로 마감할게요. 얘로 마감할게요. 마감. 얘로 마감할게요. 얘가 인스인데, 으악! 죄송합니다. 아, 뭐가 떨어져가지고. 제가 근데 엄청 소소하게 교환하실 분이라서, 제가 소소하잖아요. 그래서 엄청 소소하게 교환하실 분 찾는 거예요. 양식은요 설명에 적을 거고요. 여기에는 안 적을 거예요. 저는 편의점 택배로 보낼 거고요. 구독 여부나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네. 네, 이렇게 마감을 하였습니다. 마감을 했고요. 다음 용품 소개할게요. 다음은요 지퍼백 세트인데요. 제가 지퍼백을 많아가지고 이렇게 넣었는데 별로 못 넣어드렸어요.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거의 다 투명이고요. 거의 다 메모 지퍼백은 없고 하자도 있는데, 이런 거 하자 있는데 정말 죄송해요. 거의 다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이런 지퍼백일 거예요. 이런 투명 지퍼백. 네, 마감은요 대충 약 20장은 넘을 것 같아요. 안 세어봤는데 얘로 마감할게요.
근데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제가, 이게 스티커예요. 인스가 아니라 <clears throat> 스티커예요. 스티커. 왜냐면 제가 만든 스티커거든요. 네, 이렇게 마감했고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clears throat> 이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얘인데요. 얘는 잡것들, 엄청 소소한 잡것들이에요. 나와라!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귀엽고요. 일단 얘는요, 굿즈컷인데 도안은 못 보여드리고요. 엄청 소량 있어요. 그리고 얘는 마감할 거, 그리고 얘는 쿠폰. 쿠폰은요, 제가 굿즈 뒤에다가 이렇게 했는데 스티커잖아요, 굿즈가. 근데 제가 못 떼게, 스티커로 안 되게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놔서 스티커로는 안 돼요. 네, 이렇게 쿠폰 2장 있습니다. 쓰하꼬밤 쿠폰이 2장이 있고요. 저는 쿠폰을 계속 이런 형식으로 할 거예요. 다음 마지막 이런 바디, 이거 샘플 화장품인데 바디 젤 로션, 몸에 바르는 로션이래요. 로션이네요. 그럼 마감 넣고 마감까지 해주고 올게요. 그리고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마감을 하고 왔고요. 엄청 소소한 교환이라서 네, 소소하게 교환자 찾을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벤트를 열 건데요. 아이고, 죄송해요. 진짜 자꾸 넘어지네요. 제가 이벤트를 열 건데요. 무슨 이벤트냐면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기념 이벤트를 할 건데요. 일단은요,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교환 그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이벤트 할 거. 이거 제가 다른 계정으로도 했었는데 제가 받은 거예요. 아, 다른 계정이란다. 이렇게 김연흥님한테 받은 건데요. 이벤트에서. 김연흥님인가? 네, 어쨌든 받은 건데 김연흥님께 허락받고 이벤트 하는 거라서, 네, 이거 영상 찍고 저거 이벤트 영상 올릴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는 5호 만들기도 올릴 거예요. 오늘 5호 성공해가지고. 네, 어쨌든 저는요, 서류 봉투에다가 그거 택배, 편의점 택배로 보낼 거기 때문에, 네, 편의점 택배로 한번 보내봤는데 옷을 보내봤어요. 근데 잘 갔대요. 그래가지고 계속 편의점 택배로 보낼 예정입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쓰하꼬밤이 돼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